여러분은 혹시 최치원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통일신라 말기의 혼란 속에서 정신적으로나 문화적으로 커다란 족적을 남긴 인물이 바로 이 최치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뛰어난 문장 실력으로 이름을 떨친 유학생 최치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최치원은 팔백오십칠 년에 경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신라에는 유학을 위해 당나라로 건너가는 젊은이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최치원 역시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단 열두 살의 나이에 홀로 당나라로 향하게 되죠. 당나라에서 그는 엄청난 노력 끝에 드디어 당시 중국 최고의 과거 시험으로 불리던 빈공과를 당당히 합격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험 합격이 아니라 외국인이 중국에서 정식 관리로서 인정받는 엄청난 위협이었죠. 당 황제는 새로운 관리로 부임한 최치원의 문장력을 높이 사서 다양한 문서를 작성하게 했고, 그는 곧 당나라 조정에서도 실력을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부정부패와 혼란으로 인해 당나라에 머물 수 없었던 그는 결국 이십구 세의 나이로 신라로 귀국하게 됩니다. 통일신라 말기는 사회와 정치가 크게 흔들리는 시기였습니다. 귀국한 최치원은 당시 신라의 부패한 정치 상황을 비판했고 조정에 십여 편이 넘는 상소문을 올리며 개혁을 추진합니다. 그의 대표적인 문서인 계원필경, 사산비명, 그리고 제왕연대력 등은 지금도 문학적 가치와 역사적 의미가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의 개혁 주장은 정치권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이후 그는 관직에서 물러나 산속에서 은둔하며 여생을 보냅니다. 최치원은 단순한 학자가 아니라 시대를 통찰하고 바른 정치를 추구했던 사상가였습니다. 그의 글은 지금까지도 당시 신라 사회의 모습을 생생하게 전해주는 귀중한 기록이죠. 여러분은 최치원의 생애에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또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